2018년 창원에서 세계 사격 선수권 대회가 열립니다. 꼬박 4년이 남은 건데요. 성공적인 대회를 위해선 지금부터 준비해야 할 게 많아 보입니다. 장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Unanimous decision, Changwon, Korea.
창원이 2018년 세계 사격 선수권 대회 개최지로 확정되는 순간입니다. 국제사격연맹으로선 창원 대회 유치가 큰 이변이었습니다. 1978년 서울 대회 이후 아시아권 유치가 처음이기 때문입니다. 120개 나라에서 선수와 임원 4,500여 명이 참가하는데 다른 국제대회와는 달리 참가 선수가 참가비를 냅니다. 마케팅 수입에다 고용 효과까지 더하면 820억 원의 생산 유발 효과가 기대됩니다. 기대만큼 수익을 얻기 위해선 챙겨야 할 게 많습니다. 우선 주로 유럽권에서 많은 선수단이 이동하는 만큼 항공편과 함께 연계 교통망 확충이 시급합니다. 다음은 시설 개선입니다. 다행히 이곳 창원종합사격장 리빌딩 사업이 지방재정 투융자 심사를 통과해 조만간 새 단장을 시작할 걸로 보입니다. 선수단 숙소는 새로 지은 임대 아파트를 임시로 쓸 계획입니다. 국제 경기를 치를 때 국비를 지원받는 관련법 개정도 시급합니다.
면담 결과 9월 임시 때 최우선 법안으로 상정되어 개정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는 답변을 얻었습니다.
또 세계에서 내로라 하는 부호들이 모인 사격연맹 임원들의 지갑을 풀게 하는 전략도 필요합니다.
사격계에는 각 나라마다 그 영향력을 미치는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합니다. 그래서 그분들하고 우리 여기에 계시는 지역 경제가들하고 연결을 취해가지고.
창원시와 사격연맹은 오는 9월 창원에 앞서 세계 사격 선수권 대회가 열리는 스페인 그라나다를 찾아 대회 준비와 진행 요령을 익혀올 예정입니다. MBC 뉴스 장영입니다.